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은 인스타360에서 새로 나온 Insta360 GO 3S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액션 카메라를 좀 사고 싶다 이런 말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아직 사지는 못하고 있거든요. 계속 이제 알아보는 중이고 좀 신제품이 언제 나올까 이런 거를 조금 시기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좀 가성비 좋은 모델 나오지 않을까? 고프로도 그렇고 인스타360도 그렇고 DJI 오즈모도 그렇고 조금 가격이 비싸요. 그래가지고 조금 괜찮은 성능의 가성비 액션캠 없을까? 이런 것도 이제 살펴보고 있는데 겸사겸사 Insta360 GO 3S가 새로 발매돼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요 Insta360 GO 시리즈는 약간 bodycam이라고 해야 되나요? 일상 브이로그용으로 굉장히 유용할 것 같은 그런 제품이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액션 카메라의 모습이 있잖아요. 네모난 요 직사각형 모양의 그런 액션캠이 아니라 굉장히 작고 어디에나 부착 가능하면서 들고 다니기도 쉬운 요런 Insta360 GO 3S 요 신제품이 나와가지고 조금 요거도 관심이 가고는 있습니다. 제 기본적인 계획은 일반적인 액션 카메라 제품을 자전거 앞에다가 거치를 해놓고 요런 조그만 Insta360 GO 같은 제품은 제 몸에다가 부착해놓고 필요할 때마다 촬영을 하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랫동안 장시간 촬영은 일반적인 액션 카메라, 그리고 순간적으로 촬영에 필요할 경우에는 요런 Insta360 GO 같은 조그만 액션 카메라를 이용해서 촬영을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전 일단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액션 카메라 자체가 없기 때문에 서브인 요 Insta360 GO 시리즈를 먼저 사는 건 조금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인스타360 GO 2 같은 제품을 중고로 살까 이런 것도 생각했던 적이 있긴 합니다. 어쨌든 Insta360 GO 3S 한번 보도록 하죠. 작은 카메라 무한한 잠재력 39g이에요. 진짜 작죠. 거기다가 이제 4K 촬영까지 가능해가지고 약간 일상 브이로그용으로는 정말 최적의 카메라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저는 사실 4K까지는 필요 없고 이제 FHD 60프레임 촬영만 되면 되거든요. 저의 활용 용도에서는 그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어쨌든 4K까지 촬영이 가능한 이런 제품이 되겠고, 야, 4K 촬영 이거 화질 보세요. 요게 Go 3S고 요게 Go 3다. 요런 차이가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Go 3 대비 50% 향상된 CPU 컴퓨터 성능, 새로운 광각 렌즈, 4K 촬영. 그렇다고 하고 Go 3까지는 4K 촬영이 안 됐나봐요. 2.7K까지 가능했다고 하네요. 근데 Go 3에서 최초로 4K 촬영이 가능해졌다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렌즈도 좀 바뀐 것 같아요. 왜곡은 줄이고 선명도가 업그레이드 되었다. MegaView FOV 라고 해가지고 요런 것도 조금 개선이 된 것 같고, 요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 핸즈프리 카메라, 요게 요 목걸이에 마그네틱 같은 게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 목걸이를 걸어서 티셔츠 안쪽으로 집어넣고 여기에다가 인스타360 GO 시리즈를 딱 붙이면은 몸에 딱 달라붙어 가지고 촬영이 가능한 요런 시스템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촬영하는지도 모르겠죠. 이렇게 조그만한 녀석을 이제 몸에 붙이고 있으면. 그래서 이걸 일상적으로 붙이고 다니면서 뭐 여행을 간다거나 뭐 산보, 산책 이런 걸 할 때 이걸 붙이고 다니면서 내가 찍고 싶은 타이밍에 기동을 딱 하면은 정말 순간적인 영상 같은 거를 촬영해서 녹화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요게 가장 좋은 것 같긴 해요. 특별히 어디다가 마운트 같은 걸 할 필요가 없이 그냥 몸에 붙어있다. 요게 가장 Insta360 GO 시리즈의 좋은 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간편한 전환, 화면 비율 one step 전환. 아, 요거를 카메라를 돌리기만 하면은 바로 가로 세로 비율이 바뀐다는 것 같아요. 요것도 Go 3S에서만 지원한대. 요런 건 업데이트로 기존 시리즈도 해줄 수 있지 않나? 기울기 센서 요런 게 없어서 안 되나? 그리고 손떨림 방지, 손떨림 방지는 워낙 좋기로 유명하죠. 이 액션 카메라 애들이. Flow State라는 손떨림 방지 기술을 이용해서 흔들림을 제어하고 있다. 이런 것 같고, 자유로운 마운트, 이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 요 Insta360 GO 시리즈가 어디에나 부착 가능한 요런 마운트라든지 요런 걸 많이 제공을 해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정말 크기도 작고 해가지고 정말 활용 용도가 많을 것 같긴 해요. 손쉬운 촬영 요런 건 뭐 당연한 거고, 인터벌 동영상 요건 뭔지 모르겠고, 간편한 위치 추적, 뭐 분실하지 말라고 요런 기능도 지원하고 있는 것 같고, 기본 액세서리 자석 펜던트, 이게 제가 말했던 거죠. 목걸이처럼 생겨가지고 몸에다가 부착할 수 있는 요런 아이템, 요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간편 클립, 요것도 이제 기본 액세서리인 것 같죠. 뭐 모자라든지 몸에다가 부착할 수 있고, 피버 스탠드, 요것도 아무데나 부착 가능한 끈끈이 이런 걸로 돼가지고 아무데나 부착할 수 있는 요런 것도 이제 지원을 하고 있고, 렌즈 가드도 기본 액세서리네. 요런 거를 추가 구매하지 않고 기본으로 제공해 준다 라고 하는 것 같고요. 액션 포드으로 카메라를 변신시켜 보세요. 요 액션 포드이라는 케이스 같은 거에 요 제품을 딱 부착을 하면은 마치 액션 카메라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변신한다, 요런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촬영 시간이 확 늘어나네. 단독은 38분인데 요거랑 결합을 하면은 140분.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배터리 같은 것도 내장이 되어 있다는 말이겠죠. 그리고 플립형 터치 스크린도 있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보면서 마치 Insta360 에이스 프로 요런 제품들처럼 요런 플립 터치 스크린도 지원하고 있는 것 같고, 요거랑 요거를 분리해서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는 모양이죠. 요것도 활용하기에 따라서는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원격 제어. 그리고 요런 magnetic mount system 요런 것도 참 편할 것 같고, 인스타360이 요런 편의성 같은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약간 호감입니다. Insta360. 생활 방수, 이건 뭐 당연히 돼야겠죠. 10m 방수까지 된다고 해요. 아, 근데 요 카메라의 가장 단점이 요겁니다. 저장 공간이에요. 얘가 저장 공간 확장이 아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액션 포드 요런 걸 사용할 때는 여기에다가 외장 메모리 같은 거를 넣어가지고 확장할 수 있게 요런 기능이 좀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건 없겠지 아마? 용량은 좀 늘어났을래나? 이거를 메인으로 사용할 수가 없는 이유가 제가 알기로 얘가 용량도 좀 적고 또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5분, 10분 요게 넘어가면 자동으로 끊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메인으로 사용하기는 좀 힘든 그런 제품이긴 합니다. 아, 그리고 오디오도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네. 마이크가 두 개로 늘어났대요. 또 요런 제품 사용하실 분은 약간 외장 마이크나 요런 걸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요거 단독으로 조금 해가지고 요게 이제 장점인 제품인데 외장 마이크 같은 걸 사용해야 된다면 활용 용도가 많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마이크 같은 성능도 업그레이드 되는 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민이라든지 요런 거랑도 연동이 되나 보네. GPS 이런 거가 약간 연동이 돼서 약간 영상 같은 거 촬영할 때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 같아요. 이거 꼭 약간 레이싱 게임 같네, 이런 거 보니까. 신기하네요. 창의력을 잠금 해제하세요. 요런 다양한 기능으로 촬영이 가능하다. 번거로운 편집 AI에게 맡기세요. 정말 제대로 해줄까? 요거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일상용 브이로그 카메라라는 거죠. 알아서 AI가 자동으로 픽업 해가지고 영상 만들어준다, 이런 기능인 것 같은데, 요건 정말 인싸들이 이제 인스타그램에 올리거나 뭐 틱톡에 올리거나 요럴 때는 유용할 것 같긴 합니다. 유튜브 촬영용으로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자유로운 내보내기 비율, 선촬영 후 비율 조절. 이건 뭐지? 크롭하는 거랑은 좀 다른 건가? 요것도 좀 신기하네요. Free frame mode. 여기 정리가 되어 있네요. 49g, 자유로운 mount, hands-free POV, 4K 촬영, 원격 제어, 케이스 씌우면 140분, 플립 터치 스크린, 뭐 이런 게 가능하다. 스킨도 커스텀이 된대. 여기 비교하기가 있네요. 지금 신제품이 Insta360 GO 3S랑 Go3랑 비교를 해보면은 Go 3S는 4K 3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한데 Go3는 2.7K에 30프레임. 그리고 1080p에 200프레임인데 얘는 1080p에 120프레임. 나는 Go3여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난 뭐 4K까지 필요 없으니까. 그리고 간편한 전환, 메가뷰, FOV, 인터벌 동영상 이런 거 다 안 된다는 거죠, Go3는. 방수 성능도 늘어났네. 얘는 10m 방수고 얘는 5m 방수구나. 액셔팟이래. 요거 오타났습니다. 액셔팟. 카메라도 많이 바뀌었네요. 조리개가 f2.8, f2.2, 초점거리도 16mm, 11mm. 근데 밝기는 Go3가 더 좋은데? 얘가 f2.2잖아. 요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Insta360 GO 3S 살펴봤고, 서브용 카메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저도 관심이 가긴 하는데 사실 서브용으로 구매하기에는 조금 비싼 감이 없지 않거든요. 저 같은 수준의 유튜버가 구매하기에는 힘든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일단 메인 액션 카메라부터 사는 게 우선이긴 해요. 메인 액션 카메라 먼저 사고 서브용 카메라 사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다거나 리뷰 찍는 각도라든지 이런 게 항상 약간 고정되어 있잖아요. 좀 저도 다양한 각도에서 다양한 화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게 현실적으로는 좀 힘들다. 저는 지금도 촬영을 휴대폰 카메라 요거로 촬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컴퓨터에 달린 화상 카메라 요 두 개를 이용해서 보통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대부분은 이제 휴대폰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새로 구매한 휴대폰이 오면은 조금 여유가 생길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휴대폰은 또 휴대폰이라서 또 액션 카메라라든지 이런 제대로 된 카메라 장비로 찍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거든요. 아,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조회수가 잘 나오고 채널이 조금 더 커지면은 구매를 하고 싶기는 한데 아직까지는 여러 가지로 좀 살펴보고 있는 중이다. 하지만 어쨌든 Insta360 GO 3S 이 제품 자체는 잘 나온 것 같아요. 관심이 가고 있고, 근데 Insta360 Go 4가 아닌 게 조금 의아하긴 해요. Go 3에서 Go 4로 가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 이런 느낌일까요?
요 Insta360 시리즈가 1년 단위로 제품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걸로 봐서는 Insta360 GO4는 아마 내년이나 돼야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Insta360 GO 시리즈 잘 봤고요. 앞으로 다른 Insta360 액션 카메라 시리즈들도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